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어느덧 또 이렇게 벌써 3일이 지났네요. 저는 이렇게 주일 지나고 수요일까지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보고 싶어서 기다리느라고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성도님들도 그렇죠. 주일이 왜 그렇게 빨리 오는지, 또 목사님을 사랑하니까 목사님 빨리 뵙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빨리 가는 줄로 믿습니다. 예. 뭐 살면 이제 우리가 얼마나 살겠습니까? 여러분 뭐 한 80년 이상 지금 사실 분 안 계시죠? 우리 목사님 여러분들 뭐 뵈도 얼마나 뵙겠습니까? 앞으로 10년, 20년, 10년 정도 더 보십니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저하고 뭐 한 20년 더 보겠습니까? 이제 금방 갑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을 여러분 즐기셔야 됩니다. 더 많이 오시고 주일날 더 많이 오시고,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내 인생에 있어서 최선의 시간이다. 이 시간 놓치면 평생에 돌아오지 않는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전력 질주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2021년에 지금 마지막 12월 달이지 않습니까? 끝이 좋으면 다 좋다. 그런 속담이 있죠. 마무리를 잘하면 그동안에 조금 부족한 부분들도 다 이렇게 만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연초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성경을 되도록이면 창세기부터 해가지고 숲을 보고 나무를 보자, 간략 대략적인 내용으로 뭐 성경 66권을 이렇게 다 본다는 건 사실 무리입니다. 황당한 일이죠. 그래서 뭐 핵심적인 것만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다 해서 좀 줄기를 쭉 가지고 한번 해왔습니다. 그래서 신약 오늘 요한복음까지 왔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나름대로 준비를 하면서 오히려 제가 더 많은 은혜를 받고 뭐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더 깊이 있게 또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 받겠습니다만은, 이 요한복음을 오늘 이렇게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요한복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요한이 기록을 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기록을 했는데, 요한은 많은 성경 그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좀 독특한 면이 많습니다. 요한복음만 우리가 복음서를 공간복음이라 해가지고 관점이 비슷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세 권이 비슷한데 요한만 좀 독특해요. 뭐 처음부터 뭐 태초에 말씀이 계신다 하면서 이렇게 선포를 하면서 좀 이상하게 흐른다 싶더니 요한복음을 자세히 들추어 보면 예수님이 누군가 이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성경이거든요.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 태초에 그가 함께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가 항상 하나님이 태초에 함께 있었다는, 참 빛이 세상에 왔다는, 누구든지 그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런 그 포인트를 살려가면서 예수님은 보통 분이 아니다. 이게 초점을 두고 성경을 기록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7가지 나는 뭐뭐이다 이 유명한 내용이 실려 있거든요. 나는 뭐 생명의 빛이다, 선한 목자다, 생명의 떡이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설교 제목처럼 예수의 사랑하시는 자, 오늘 성경 읽었던 본문의 23절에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예수의 제자 중에 그가 사랑하시는 자. 여러분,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요한인데 자기가 자기 성경을 기록하면서 자기가 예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웬만하면 글을 쓰시는 분들이 자기가 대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못할 텐데 이상해요. 요한이 실수로 혹시 이렇게 적었을까? 실수가 아닙니다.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것을 살펴보면 요한복음 19장 26절에도 나오고 20장 2절, 21장 이제 끝날 때 보면은 몇 번 나오고 해가지고 총 5번이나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심지어 베드로도 그걸 알고 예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 묻도록 해라 이런 이야기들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요한이 실수를 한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요한을 사랑하셨던 것 같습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식사를 했다는 이런 표현들이 나올까요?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다 큰 남자가 말이죠, 예수님 품에 막 이렇게 같이 막 식사를, 유대인의 식사 습관이 우리나라하고는 좀 틀리죠. 우리나라는 상에 앉아서 이렇게 먹지만은 유대인들은 거의 비스듬하게 누워서 먹습니다. 왜냐하면 뭐 우리 한국 동양처럼 국문화가 아닙니다. 국이 없어요. 국이 있으면 그래 먹으면 다 흘리고 난리 날 텐데 주로 빵을 먹으니까, 그것도 딱딱한 빵을 먹으니까 좀 되도록이면 편안한 자세에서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한이 12 제자 중에는 제일 나이가 어리고 좀 젊었던 사람으로 이렇게 알려집니다. 뭐 제일 큰 형님이 아마 베드로일 것 같고 한 4살, 5살 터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12명 중에는 제일 어리다 보니까 귀염을 많이 받았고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에서 항상 따라다니면서 품에 안겨서 먹기도 하고, 오늘 본문에도 읽었죠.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을 베드로가 누군가 싶어서 이렇게 합니다. 제일 큰 형님이니까 제일 또 막내 요한에게 예수님 품에 딱 있으니까 한번 물어봐, 물어봐, 누구야? 또 요한이 물어봅니다. 살짝 고개만 바짝 들고, 예수님 누굽니까? 내가 이 꿀을 찍어서 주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예수님이 이야기를 해주죠.
이 요한은 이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요한 계시록까지 총 5권을 성경을 썼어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성경 5권을 썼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성경을 쓴 사람이 마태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마태는 세리였지 않습니까? 세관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당시 다뤄주는 아람어, 히브리어, 헬라어 이런 것들을 능수능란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실은 다 뱃사람입니다. 뱃사람. 어부들이니까 공부를 많이 못하셨거든요. 소위 가방끈이 짧습니다. 자, 시골 남해 매일 그 낚시질만 하고 배질만 하는 분들이 영어를 잘 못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요한은 이제 젊기도 젊었지만 뒤늦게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봐야죠. 그래서 요한복음을 적었습니다. 헬라어로 적은 거죠. 헬라어로. 요한 1서, 2서, 3서, 요한계시록까지 이걸 어떻게 적어내느냐. 대단하죠. 아무도 못했습니다. 베드로 전후서가 있지만 베드로가 실제 적었다기보다는 그의 영적 아들이라고 하는 마가가 적었을 확률이 많거든요. 제자들 아무도 못한 것을 요한이 해낸 것입니다. 대단해요. 젊다고 다 이런 것은 아닌데 그만큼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끈기가 있고 열심히 하는, 또 머리가 비상한 분이에요. 이 요한은 눈매가 예리합니다. 아주 눈매가 예리하고 한 번 본 것은 잘 잊어버리질 않아요. 여러분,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제일 늦게 기록된 성경이거든요. 사도 요한만 이 순교를 당하지 않고 이 자연사하신 그런 사도입니다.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다 적고 이제 돌아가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한복음이 제일 늦게 기록돼요. 보통 예수님 AD 뭐 50년, 60년 기록되는데 요한복음은 70년 넘어서 기록됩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를 다 봤을 때 비교해가지고 빠진 부분들을 요한이 새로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만 있는 내용들이 다른 복음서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요한 내용인데도 나사로 죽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꽤 중요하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안 나오거든요. 가나의 혼인잔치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내용들, 중요한 내용들이 빠진 것을 요한의 이 기억력입니다. 대단하죠. 예수님의 그 대제사장 기도도 굉장히 긴 기도를 요한은 지금 벌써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걸 다 기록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머리가 비상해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이 돈깨를 맡았기 때문에 이 재정집사거든요. 이 가룟 유다가. 근데 돈을 슬쩍슬쩍 몇 번 했어요. 그게 요한 눈에 들킨 거죠. 기록대가 있으니까.
뿐만 아니라 요한은 이 숫자에 굉장히 예민하고 정확하신 분이에요. 가나의 혼인잔치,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은 예수님의 첫 번째 그 기적인데도 중요한 내용인데, 그 물로 포도주를 바꾸었던 그 기적에서 그 성경의 표현에 보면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6개라고 표현됐거든요. 두세 통이라는 거는 그 당시 물을 재는 단위입니다. 단위. 오늘날 치면 한 40리터 정도 된대요. 그래서 딱 보니까 요한의 눈대중으로 두세 통 드는 6개 물 항아리가 있다. 표현이 정확하죠. 그 다음에 향유 부은 그 여인이 어떤 다른 성경에는 그냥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 그냥 머리에 붓고 또 다리에 붓고 이런 이야기만 있지만, 요한은 딱 보니까 그게 나드, 순전한 나드 한 근이었다. 한 근. 이 한 근은 오늘날 그 그램수로 따지면 325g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베드로하고 제자들이 전부 예수님이 그 이제 죽고 부활하셨지만은 예수님이 없는 그 자리가 너무 허전해가지고 고향에 가서 이 그물질을 하고 있었죠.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을 때 예수님이 저 디베랴 그 바닷가 건너편에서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할 때 예수님이 만났지 않습니까? 근데 요한이 제일 센스가 있어요. 사람이 센스가 있고 지혜가 있으니까 고기를 밤새도록 못 잡다가 한쪽 그물에 잡으니까 엄청 잡았거든요. 그때 먼저 뛰어드는 생각이 요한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아, 주님이시다. 예수님이다. 그걸 깨달았어요. 그 이야기를 하자마자 막 베드로가 막 옷도 안 벗고 전방 먼저 헤엄을 쳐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물고기 잡은 것도 153마리라는 거예요. 요한이 뭐 하나하나 셀렸는지 어쨌는지 모나미 153이 그래서 탄생하게 됐습니다. 153마리가 물고기에 잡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베드로가 헤엄치가 가는데 그 거리를 한 50칸쯤 되더래요. 50칸. 50칸으로 치면은 200규빗 한 91m 정도 되거든요. 보통이 넘습니다. 요한의 이 눈매가. 제일 중요한 것은 요한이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제일 먼저 발견한 이 사도 중에 제일 유일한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마태복음 16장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 그 메시아라고 고백은 했지만 유일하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신 분은 요한 사도입니다. 도마의 그 나중에 복음이 그 고백이 주는 하나님이시라고 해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우리가 삼위일체라는 말을 흔히 하죠. 이게 니케아의 325년인가 거기서 처음 등장하는 신학 학설입니다. 사실 성경에는 삼위일체란 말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도 나오고 예수님도 나오고 성령도 나오는데 세 분이 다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 창세기 때부터 우리와 성경이 우리란 말이 다 이 어떤 그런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세 분이 다 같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초대 교부 시대에 야, 이거는 세 분이 한 분이시다, 동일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으로 인정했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한 사람은 요한밖에 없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 1서, 2서, 3절을 보면 예수를 하나님 그 중심에 두고 영지주의자들하고 이단들하고 막 대립하면서 그 말씀을 전하는 대단하신 이 말의 필력도 있어요. 글의 필력도 있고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무엇보다 이 요한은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고 겸손한 성품의 소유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서 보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 품에까지도 가는, 사람이 겸손하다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겸손의 반대말은 교만이죠. 교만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그냥 단순하게 잘난 체한다 이게 아닙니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사람이 거만하다는 거예요. 거만하다. 거만하고 건방지다. 국어사전에 그래 나옵니다. 거만하고 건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우월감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들. 야, 내가 누군데 말이야. 자기가 너무 강한 거예요. 짐이 곧 법이다. 옛날에 임금들 말이죠. 아니면 오늘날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말이 곧 법이야. 옆에서 뭐라 뭐라 해도 시끄러워. 너희들은 틀렸어. 내가 맞아. 내 말 맞아. 이 교만의 딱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외에 없는 거예요. 자기 외에 없습니다. 요즘 이제 선거철이 돼가지고 한 몇 달 있으면 또 대통령 선거하지 않습니까? 한 나라의 대표가 되는 대통령이 내밖에 모른다. 큰일 나겠죠. 국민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기도하면서 좋은 후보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 교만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보니까 젊은 자들아 장로들에게 순복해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대적할 수밖에 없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교만이라니까. 잠언서에도 보면 잠언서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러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겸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이 요한도 마찬가지, 지난주에 사랑받는 그 의사 누가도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겸손하니까 성령이 안에서 역사를 해주는 겁니다. 교만한 사람은 성령이 역사할 틈이 없습니다. 내가 다 해버리니까 큰일 나겠죠.
예수님의 제자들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첫 번째, 예수님의 마음을 너무 편하게 해주는 제자가 있어요. 또 한편엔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예수님을 괴롭게 하는 제자가 있겠죠. 이제 곧 성탄절인데 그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사람들 중에 평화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리아에게도 그렇게 인사를 했죠. 천사가 은혜를 받은 자여. 세례요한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자 위에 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부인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아이고, 하나님이니까 다 똑같이 사랑해야지. 물론 똑같이 사랑하지만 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대의 의인이었던 그 노아와 욥과 다니엘 3대 의인이지 않습니까? 에스겔 14장 14절에 보면 이들이 예루살렘에 있어도 내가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겠다. 하나님 멸망의 예언을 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라 했습니다. 나의 벗 아브라함. 이런 칭호를 받는 것은 얼마나 영광입니까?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어릴 때부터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했던 사무엘, 하나님이 좋아하시죠. 다윗은요, 나이도 상관없습니다. 어린 나이지만은 그 미소년이었던 다윗이 그 믿음으로 참 그 골리앗을 대적했을 때 하나님이 마음을 완전히 다 빼앗겨 버립니다. 내 마음에 드는 자, 마음에 합한 자, 내 마음에 쏙 드는 자, 그렇게 다윗을 하나님이 높이셨거든요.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사랑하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 무지개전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특별한 사랑을 더 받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요한도 자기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그 사랑하시는 자, 그의 품에 있는 자, 사랑받게끔 또 살죠. 요한이 열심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고, 늦게 자니까 그 예수님을 한번 찾아왔던 니고데모, 오늘날 우리나라를 치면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 중에도 국회의원을 지도하는 선생 니고데모, 굉장히 높은 분이에요. 우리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최고 높은 사람, 국회의장쯤 됩니다. 이분이 밤에 예수님과 깊은 대화를 하기 위해서 찾아왔거든요. 다른 제자들은 다 자고 있었습니다. 요한만 발견한 거예요. 다른 복음서에는 안 나오지만 요한복음에 나오거든요. 요한이 그걸 발견하고 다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를 기록에 남겨놨지 않습니까?
열심히 해요. 근데 우리 요한을 여러분들이 혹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요한은 아유, 예수님의 제자고 사도니까 원래부터 잘하지 않나, 그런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요한의 그 형님이 그 야고보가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형제인데 이들의 별명이 우레의 아들입니다. 우레의 아들. 우레가 뭡니까? 번개. 막 성격이 한 번 막 열났다 하면 번개 같은 사람이 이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대한 욕심도 많았어요. 교만했거든요. 한 번은 자기 어머니가 와가지고 예수님께 주의 나라에 하나는 내 우편에, 야고보는 우편에, 요한은 좌편에 좀 해달라고 청탁을 하러 온 거예요. 제자들이 나중에 그걸 알고는 막 서로 싸움이 나고 그랬습니다. 그랬던 요한이 완전히 사람이 바뀐 겁니다. 예수 믿어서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완전히 새 사람 거듭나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나 뭐 과거 모습 그대로 하면 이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왕년에 말이야. 왕년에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왕년에는 뭐 한 주먹 했는데 그 부끄러운 이야기예요. 지금의 우리 모습이 중요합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요한처럼 누가처럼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다. 이거는 180도 바뀐 거예요. 180도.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아는 옛날 초등학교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만났을 때는 놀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모태신앙이 아닌 이상, 모태신앙인 성도님들은 뭐 안 그렇겠지만, 이제 뒤늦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니 왜 이렇게 바뀌었노? 야, 니 그 옛날에 그렇게 잘 나가던 애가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예수꾼이 되었노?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요한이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참 안타깝게도 이런 요한처럼 훌륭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룟 유다 같은 예수님 마음을 후벼 파는 이런 인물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던지 우리 오늘 본문 21절에도 읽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심령이 괴로워 정언하여 이르시되. 얼마나 예수님이 마음이 아팠으면 마음이 막 찢어지는 거예요. 3년이나 같이 있었습니다. 함께 자고 먹고 함께 고생하고 기쁨을 나누던 그 자신의 자기가 가르치는 제자가 배신을 한다는 거예요. 그걸 몰랐으면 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 알지 않습니까? 어느 놈이 나를 배신할 건지 예수님이 알고 계셨어요. 차라리 몰랐으면 한편으로 속이라도 좀 후련할 텐데 알고 있는 거예요. 저 녀석이 나중에 나를 배반할 텐데, 배신의 입맞춤으로 나를 팔아버릴 텐데, 그걸 아는 예수님이 마음이 편할 리가 없습니다.
한 3년 동안 예수님이 마음이 항상 어딘지 모르게 먹은 거 소화도 안 될 정도로 남아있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이 점점 다가올 때는 예수님의 고민이 더 깊어진 거예요. 물론 그 육체적인 고통에 대한 부담도 있었지만 내 제자가 나를 판다는 그것에 예수님의 마음이 찢어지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픈 겁니다. 심령이 너무 괴롭다는 것이죠. 우리가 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듯이 자녀들은 다 사랑하고 그렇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부모님이 자녀를 다 사랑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그 중에도 특별히 더 사랑하는 애들이 있고 또 특별히 더 관심이 가고 걱정이 되고 항상 신경이 쓰이는 그런 자녀들도 있습니다. 교회를 인도하시는 담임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도님들 생각할 때 다 사랑합니다. 뭐 집사님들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은 맨날 이 집사만 사랑하고 박 집사님 미워한다고. 그렇지 않습니다. 다 사랑하는데 특별히 더 관심 가고 요한 같은 인물들이 있어요. 아침 일찍 교회 제일 뭐 직분 뭐 어떤 맡은 것도 없지만 일찍 나와가지고 막 난로도 켜고 뭐 의자도 한번 줄도 맞추고 또 제일 늦게 가면서 보일러도 끄고 보일러 아차 안 끄면 저또 기름 얼마나 낭비됩니까? 그걸 꼭 내가 무슨 담당을 맡아서가 아니라 헌신하는 마음으로 내가 하는 거예요. 어디 안 꺼진 불은 없는가 한번 체크해보고 화장실에 불은 꺼졌는가. 사랑을 안 받겠습니까? 그렇게 하는데 관심이 가죠. 최고 불행한 사람이 교회 잘 다니다가 예수님 잘 섬기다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나 예수는 모른다, 다 사기야, 그러면서 가시는 분이죠. 인류에 있어서 최고로 불행한 사람입니다. 최고로 행복한 사람은 한편 강도처럼 성경에 등장하는 제일 복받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평생을 죄만 죄만 짓다가 마지막 그 순간에 예수님께 주의 낙원에 이를 때 저를 기억해 달라고 예수님이 그의 마음을 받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 늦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하면 됩니다. 우리가 마음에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삼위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 하나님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사람인가? 불편하게 하는 사람인가? 중요한 질문이 되겠죠. 나는 어떤 사람인가? 예수님께서는 어릴 때부터 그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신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니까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커가면서 하나님께 사랑스러워 가셨습니다. 사람들에게도 사랑스러워 가셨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는 자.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랑받는 것에 대한 성경에 많은 구절들이 나옵니다. 나중에 홈페이지에 참고하셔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두기고, 오네시모, 또 의사 누가, 디모데, 빌레몬, 모두 사람 하나님이 사랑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아무개 장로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고 여러분들이 우리 목사님이 어디 편지 쓸 때, 다른 교회에 편지를 적을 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아무개 장로, 얼마나 여러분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렇게 되려면 우리 미가서 6장 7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 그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12월 얼마 남지 않았지만 올 한 해를 멋지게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1주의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의 말씀으로 의롭게 바르게 정직하게 겸손하게 살아가시면 여러분들은 오늘 요한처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이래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